구독. Welcome to 홍콩. 안녕하세요. 돈이의 지구여행입니다. 홍콩과 마카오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Go go! 저희는 비행기 타고 홍콩에 내려서 바로 마카오로 갈 거예요. 홍콩에서 마카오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 중에 하나인 무료 버스를 선택했습니다. 그 무료 버스를 타려고 하면 바로 옆에 있는 입국 심사를 절대 하면 안 되고 쭉 화살표 따라서 가셔야 돼요. 가볼게요. 입국 심사 해버리면 마카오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없어요. 입국 심사하는 데를 지나쳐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mainland에 마카오가 보여요. 요거를 보고 이렇게 쭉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이렇게 소파들이 보이거든요. 소파를 왼쪽에 끼고 걸어서 한 일 분만 가면은 저희 이 무료 버스 타는 곳이 나온대요. 엄청 가깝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까 저기가 입국 심사하는 데고요. 사람들 많은데 여기가 페리 타는 곳, 여기가 그 식당, 그 다음에 여기가 무료 버스 타는 데예요. 길고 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저기 열차 트레인을 타고 가요. 인천공항에 있는 트레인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세븐일레븐이 있대요. 그래서 한번 구경 가보려고 합니다. 아, 중국을 다녀온 지 얼마 안 돼서 谢谢라고 순간적으로 나와 보이는데 홍콩은 谢谢가 아니고 多謝래요. 그래서 이 앞으로 조심해서 多謝라고 해보겠습니다. 오, 완전 잘해. 한번 먹어보자. 이게 홍콩 스타일이라고 현지인분과 그 편의점 주인분께서 이거 추천해 주셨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엄청 가, 깔끔하고 맛있는 맛이야. 오, 이제 들어가 볼게요. 홍콩 도착한 지 두 시간 만에 밖에 들어가요. 오! 간다. 드디어 공항 벗어납니다. 갤럭시 호텔 맞은편에는 저렇게 베네시안 호텔이 있어요. 이제 저희는 베네시안 호텔로 가볼 겁니다.
와, 여기도 다 카지노였어?
우와, 방금 카지노 들어갔다 왔는데 어, 밀크티랑 음료수도 무제한이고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는 카지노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돈 있는 건 무섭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아마 그 하늘이 나올 것 같아요. 나왔다. 오, 대박. 아, 진짜 바보다. 우와, 여기 이런 거 다 있다. 마카오랑 베네시안. 어, 여보, 이거 우리가 산 거다, 옛날에. 나 혼자 얘기하고 있다.
와, 저희 저 분수쇼 보러 왔는데, 오, 여기 엄청 큰 광장이 있어요. 오, 이게 윈팰리스 호텔이고요. 저기 곤돌라가 움직이고 있어요. 저거를 밤에 타고 싶은데 밤엔 일단 줄도 길고 저희가 오늘은 나이트 버스 예약이 있어가지고 오늘 지금 탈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어, 윈호텔 한 번씩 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 진짜 옛날 호텔 느낌이다. 어, 여기 진짜 휴양지 놀러 온 것 같아. 오, 지금 분수쇼도 하고 있고 곤돌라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헉! 타고 싶다. 곤돌라는 이렇게. 오, 분수쇼 시작했어요. 우리, 우리 탈 때 안 하겠다, 그러면. 평일 기준 줄 서는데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또 타지? 아, 엉덩, 엉덩 쩔어, 여보.
아, 하나도 안 시원하네.
어? 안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실내는 아주 덥습니다.
용머리, 용머리.
용머리, 어, 내가 자기 용머리랑 엄청 찌, 어, 용머리. 오! 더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찜통더위예요. 오, 분수쇼 보인다. 저희는 여기 중간에 하차하겠습니다. 은근 무서워. 막 무섭진 않은데 중간에 약간 코너 돌 때 살짝 무섭네. 거의 한 시간 탄다. 아, 오. 여기 베네시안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베네시안 앞에 런던으로 가는 육교가 있어서 이거 건너서 한번 가볼게요. 런더너. 런더너 내부는 그냥 평범해요. 막 그냥 일반 쇼핑몰처럼 생겨가지고 큰 재미는 못 느끼겠고 밖에 되게 이쁘고 지하에는 또 이렇게 영국 버스 있어요. 엠지엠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엠지엠.
엄청 귀엽게 생겼다.
엄청 귀여워. 여기 지금 엠지엠 일 층인데 엄청 커요. 우와! 여기도 공사 다 끝나면 되게 멋있겠다.
어.
우와, 여기 무슨 놀이동산 같아.
와, 쩐다.
엄청 커.
와, 쩐다.
와, 천장부터 해가지고 되게 예뻐요. 여기도 하나의 테마파크 같네. 이렇게 엠지엠 호텔까지 구경했습니다.
그랜드 리스보아 팰리스 주변에는 이렇게 걸어서 한 오 분 좀 넘게 걸리는 윈팰리스 분수쇼로 유명한 호텔이고요. 그리고 여기 하얏트도 보이지만 저긴 멀어요. 그리고 더 가까운 데는 여기 엠지엠 호텔이 있거든요. 요 보석함 쌓아놓은 것 같은 이런 예쁜 호텔이 있는데 셔틀버스들이 다 공짜여서 좋기는 한데 단점은 시간을 맞춰야 돼서 시간을 좀 많이 버린다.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일반 대중교통도 막 시간을 버릴 때가 많아가지고 그냥 저희는 그렇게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공짜니까! 어, 타이파 빌리지 가는 셔틀이 없어서 결국에는 저희 택시를 탑니다. 오, 자동으로 열린다. 여기 올드 타이파 빌리지 도착했습니다. 아, 정말 우여곡절 끝에 왔어요. 완전 여기 오는 게 되게 힘들어요. 올드 타이파 빌리지. 어딜 가나 라부부 천지예요. 라부부 엄청 많아. 일단 여기 올드 타이파 빌리지를 오긴 왔는데 왜 아무도 없는 느낌이지? 여기 올드 타이파 빌리지 되게 더웁긴 더운데 푸릇푸릇하고 되게 예뻐요. 조금 중심 쪽으로 오니까 사람들이 좀 보인다. 예뻐. 여기는 그 왼쪽으로 큰 길로 쭉 나왔는데, 오, 여기는 약간 마카오 느낌도 나고 되게 예뻐요. 갑자기 땡볕에서 갑자기 비 와요. <laughs> 칠월은 이런 왔다 갔다 하는 날씨라고 합니다. 아니요. 오, 이쁘다. 올드 탑 타이파 빌리지에서 유명한 이런 골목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육포 엄청 많다. 생선 말린 것도 이렇게 팔아요. 요 골목은 짧아요. 한 십 분이면 안에 다 구경하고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짧은 거리. 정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 타이파 페리 터미널 아닌데 이렇게 푸드코트도 많이 있어요. 밥 안 먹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맛있는 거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이파 페리 터미널 왔습니다. 여기 저희가 이제 홍콩으로 가는 페리를 타려고 하는데 마카오에는 페리 터미널이 두 곳이 있어요. 여기 타이파 <laughs> 아, 유튜브 설명하고 있는데 저 모르고 에스컬레이터 타가지고 지금 혼자 올라가고 있어요. 아무튼 마카오에는 홍콩으로 갈 수 있는 페리 터미널이 두 곳이 있는데 아까 우리 그 비싼 호텔들 많은 코타이 지역에 있는 타이파 페리 터미널이 있고 그다음에 마카오 반도에 있는 마카오 페리 터미널이 있어서 어, 그 예약하실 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저는 잘못 올라와가지고 다시 내려갈게요. 아, 마카오 페리는 이런 느낌이고요. 살짝 기름 냄새 같은 게 나가지고 멀미가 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어, 페리에는 코타이 워터젯하고 터보젯이라고 있는데 둘 다 큰 차이가 없대요. 좌석도 속도도 거의 똑같아서 그냥 시간대 맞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의자가 엄청 폭신폭신해가지고 <laughs> 좋아요. 오, 페리터미널 화장실 엄청 크고 괜찮네요. 엄청 크단 기준은 비행기 기준. <laughs> 마카오 안녕. 돈이의 지구여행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꾸벅.